삼척의 한 시멘트 공장. 공장 앞 횡단보도를 건너면 주민 이백여 명이 살고 있는 오분동 마을이 있습니다. 공장과 주거단지가 워낙 가깝다 보니 이곳은 항상 먼지로 가득합니다.
이제 너무 쌓이니까 이틀에 한 번씩 하는데 이거 좀 보세요. 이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걸 우리가 같이 먹고 산다는 얘기예요. 그래 미세먼지잖아. 짜, 짜잔하잖아. 먼지가 짜르니까 장독인들 이게 뭔 저기가 있겠어. 말도 못해요. 차도 그러고 강릉에 일주일 세워놓은 게 하룻밤 세워놓은 게 더 더러워요.
인근에 광산개발업체와 시멘트 공장이 있어 덤프트럭과 크레인 장비 등 대형 화물 차량도 많이 오다닙니다. 문제는 이곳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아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대형 화물 차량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삼척의 한 사 차선 도로입니다. 이곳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자리해 있는데요. 초등학교 정문에서부터 도로까지의 거리가 불과 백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후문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고 있는 후문 옆으로 대형 화물 차량들이 연이어 지나갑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삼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을 넘기는 것도 부지기수입니다.
서울에서는 위험하니까 계속 가속 방지턱을 해달라고 시에다가 요구는 하거든요.
내려올 때도 이렇게 속도가 붙잖아. 여기 학교 앞만 되면 내려오는데도 붙고 여기 관가실 앞으로도.
실제 올 초 초등학교 인근의 사거리에서 택시와 트럭, 승합차가 충돌하며 택시기사 등 세 명이 그 자리에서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승합차에는 어린이도 네 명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삼척 발전의 중심이었던 시멘트 공장은 이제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애물단지가 됐습니다. 오분동 마을 중심부로 들어가니 마을 한가운데서 교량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척에서 포항을 잇는 동해 중부선 공사입니다. 공사가 진행되면서 주민들은 크고 작은 병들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저렇게 해가지고 무니까 <coughs> 저 먼, 먼지가 일로 이래 우리가 계속 목이 따가갖고 감기가 한번 걸리면은 계속 병원에 다니고 무조건 생활이 안 돼, 생활이 안 돼요.
먼지가.
애들도 한번 병나면은 병에다가 뭐 그냥 이상하게다가 막 돋아나고
발파 공사와 함께 집에 금이 갔다는 주민도 있습니다.
여기도 그냥 땜빵식이라 맨날 땜빵식이고 그냥 저기는요, 저쪽에는 보세요. 저쪽에는 금이 갔는데 하지도 않았어요. 저 밑에는. 여기는 보세요. 여기만 해놓고 이거는 지금 이거요. 그냥 금이 있잖아요. 저쪽에. 금이 그대로 그냥 있잖아요.
일부 주민들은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갔지만 남아있는 가구도 많습니다.
오분동에 있는 한 주택 옥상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곳 바로 옆에는 동해 중부선 철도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공사가 완료되면 이곳에서 불과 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열차가 운행되게 됩니다.
집주인은 국민권익위원회에 진정서를 넣어보기도 했지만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주하지 못한 한 가구는 철로 바로 옆에서 생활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일조권이 안 막히냐고요. 방해를 안 받고 내 조망권이 안 막히냐고 이게. 해가지고 국민권익에다 다시 했더니 뭐 아직까지는 부산에만 뭐 그렇게 공문을 보내라 하고 내려왔지 저한테는 접수가 됐다 어쨌다 아직까지 뭐 전화 한 번도 없어요.
상황이 이렇자 주민들은 집단 이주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힘들고 아이고.
문지나지요.
그, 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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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그렇지.
이거는 아이고 뭐 하지 뭐. 그래 철도가 또 복판을 이래 지나가자 그래 이 오부인은 그때도 다 해달래 그래 다 되지 않았는데 그 저기가 또 안 들어오면 또 모르는데 물이 또 들어오잖소. 그래가.
여기에 마을 아래쪽에는 하수처리장이 가동되고 있고 위쪽에는 석탄 화력발전소도 지어지고 있습니다. 가동 이후 처음으로 시멘트 공장에서 마을 상생기금의 형식으로 보상도 논의되고 있지만 주민들은 무엇보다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